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PC방 가고 있어요. 싸이 콘서트 티켓팅 하는 날입니다. 싸이 콘서트 티켓팅을 제 캘린더에 적어놓고 기다릴 정도로 엄청 기다렸어요. 저 말고도 기다린 분들이 많겠죠? 아마도. 저는 작년에도 갔고 그 전해에도 갔고 오늘 성공하면 콘서트 벌써 4번째 가는데 저 작년 여름에는 진짜 백바지에 위에 파란색 옷 입고 갔다가 물 한 바가지 맞고 집에 왔는데 저에게 남은 건 미역 같은 머리와 막 이런 느낌의 어떤 보라색 입술과 백바지가 아니라 파란색 반바지를 입고 갔다 온 줄 알았어요. 이염이 돼가지고. 어쨌든 오늘 제가 옛날 집 동네에 있는 겜방을 갑니다. 다른 겜방도 많지만 사실 지금 집 동네에는 겜방을 안 가봤고, 그리고 여기서 티켓팅을 성공했어요. 작년 싸이. 카메라가 이래 된지도 몰랐네. 나 이때까지 그러면 그렇게 해서 말하고 있었어요? 아, 나 진짜 보지도 못했는데 또 찍어야 되네. 아, 난감한데. 어쨌든 성공을 꼭 해야 합니다. 왜냐면 스트레스 엄청 풀리는 콘서트예요. 물론 제가 신화 창조라 신화 콘서트 열심히 다니지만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싸이 콘서트는 다음날 몸살 나요. 진짜. 하지만 재밌어요. 제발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며. 오늘 퇴근하고 고속도로 달리는 사람들은 전부 다 티켓팅하러 겜방 가는 사람 같지? 다 내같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겠지? 집 컴퓨터는 안 돼, 안 돼. 회사 컴퓨터는 느려서 안 돼, 안 돼. 무조건 PC방 가서 크롬을 켜고 창 3개 정도 띄워놓고 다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닥. PC방에 왔어요. 지금 53분이어가지고 7분 남았거든요?
야, 곳에서 어그로
이게 이렇게 느린 일인가? 왜 이러지? 이러다가 실패할 것 같은데요?
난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느린 걸까요? 이러지 않았는데?
와,
들어가 보지도 못하겠는데 지금 사이트 접속이 원활하지 못하다고 나와서 한 2분 뒤에 티켓팅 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아니, 자리를 보지도 못하고 끝날 것 같은데. 어떡해요? 저만 이런 걸까요?
와, 나 세 번밖에 안 죽었는데?
쌍입니다.
10분이 지났으니까 힘났겠죠. 힘났을 거예요. 너무 가고 싶어서 포기하고 싶지가 않아요.
당연하지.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말이야, 봐봐.
안 돼, 난 다 포기해. 포기. 어차피 실패한 거. 전 여기 오면 맨날 복숭아 아이스티 먹어요. 짜장면 먹어야겠다. 좌절이에요. 이렇게 해서 진짜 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가는 거지?
어?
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까지 왔어요. 와, 여기까지 왔는데.
몇 명이었네.
응?
나한테 화가 나버렸네.
좌석 107까지 갔어요.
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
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세주아니의
비록 자리는 멀지만 인간 승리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여러분, 하면 되는군요. 이게 웬일입니까? 시작한 지 1시간 반 만에, 1시간 반 만에 됐습니다.
아니 아니.
너무 좋아요. 정말 힘들었습니다, 여러분. 가진 자의 여유라고나 할까요? 지금 오징어 포켓이 꺼졌어요. 성공했으니까 집에 갈 일만 남았어요. 최고였습니다. 정말. 1시간 반이 지났는데 티켓팅을 했지 뭡니까? 이 식은 짜파게티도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먹다가 보여요? 괜찮아요. 전 차가운 짜파게티 또 먹을 수 있습니다. 이제 한 달 남았거든요. 일 열심히 하고 즐기면서 티켓도 집으로 배송이 와야 되니까 기다려야 되고 진짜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머리가 떡이 져가지고 아주 그냥 진짜 최고입니다. 싸이 콘서트 흠뻑쇼 티켓팅 성공. 안녕.